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또 구월 십이일 일요일이고요. 또 주말을 마무리함에 있어서 좋은 하루가 될지 또 이렇게 카드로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서 하루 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구월 십이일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오늘 좀 귀찮은 연락들이나 뭐 잔소리들이 좀 들려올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여집니다. 조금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컵이라는 것을 쏟아버리고 있기 때문에 뭐 사람 관계적인 부분에서 거절하게 되는 일, 그리고 듣기 싫은 소리를 좀 들을 수도 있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좀 옹고집이 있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고요. 뭐 여러분들 주변 또 고집이 있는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대화적인 부분에서는 좀 꽉 막혀 있어서 좀 대화가 잘 오가지 않는 또 그런 하루, 좀 상대방에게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계획을 많이 키우기보다는 뭐 일요일에 내가 오늘 이걸 하기로 했다, 뭐 저걸 하기로 했다, 오늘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쉬기로 했다, 여러분들이 처음 마음먹은 그것대로 이제 계획을 잘 이어나가는 게 좋고요. 뭐 계획에 변수를 만든다라든지 계획에 뭐 차질이 생기는 그런 일들은 되도록이면 좀 멀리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요일에 이렇게 해야지라고 처음부터 생각해 놓았던 대로 오늘은 하루를 좀 보내는 것이 가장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만큼 여러분들이 내가 생각한 대로 하려고 했지만 뭐 주변에서 뭐 연락이 오거나 뭐 이렇게 저녁에 보자, 뭐 얼굴 잠시 보자, 여러분들 계획에 없던 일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은 좀 잘 거절하는 것도 오늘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텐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몸적인 휴식, 체력적인 휴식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이고요. 그만큼 어제가 조금 많이 힘들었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토요일에 술을 많이 드셨다라든지 토요일에 조금은 바쁜 하루를 보내었다 보니까 일요일인 오늘 하루에는 여러분들은 좀 온전한 휴식이 필요하겠구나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얌전하게 보내는 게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뭐 운동 같은 경우도 조금 무리를 하면 좀 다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부분이고, 누워만 있어도, 그리고 뭐 앉은 자세가 좀 안 좋거나 누워있는 자세가 안 좋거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눕거나 앉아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조금은 올바른 자세가 조금은 요구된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. 건강과 자세 이런 것들이 조금은 중요한 하루가 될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은 되도록 쉬어가는 게 오늘은 좋은 하루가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무작정 쉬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지만 쉴 때도 좀 제대로 쉬어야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매달린 사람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도 안 하게 되는 일이 좀 나타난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내가 해야 되는 일은 좀 미루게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뭐 때가 되면 알아서 움직이는, 그리고 때가 될 때까지는 조금 휴식을 하는 그런 하루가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가 생각했던 것들에 잘 맞는 그런 시기를 조금은 기다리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하지 않아도 되는 일, 아직까지는 굳이 뭐 손을 대지 않아도 되는 일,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어 지금 할 수 있어도 나중에 해야지, 때가 되면 해야지 라고 또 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조금은 게으르거나 나태할 수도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주변 사람들에게서는 뭐 잔소리를 듣거나 뭐 쓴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날이지만 오늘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또 여러분들 생각대로 조금은 계획을 밀고 나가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미룰 때까지 좀 미루더라도 좀 여유를 가지는 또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, 오늘은 몸을 쓰는 일보다는 머리를 쓰는 일이 좀 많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뭐 책을 읽거나 공부를 하거나 이런 시간들이 조금 많은 편이고, 뭐 운동을 하거나 뭐 산책을 하거나 조깅을 하거나 이런 일은 조금은 적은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
자, 사 번 분들은 은둔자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혼자 보내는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고요. 그만큼 조금은 외로울 수가 있는 날이기도 하고 사람 관계가 좀 귀찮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좀 멀리하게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내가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는 아주 좀 집중하고 열중하고 해내게 되는 또 그런 하루가 되겠지만 사람 관계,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는 좀 소통이 많이 없는, 그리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굳이 내가 연락하고 싶지 않은, 그리고 사람이랑 엮이는 것 자체가 오늘 좀 귀찮은, 좀 나만의 휴식이 필요하고 내가 해야 되는 것들에 온전히 나 혼자서만 좀 집중하고 싶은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취업적인 부분이나 뭐 시험적인 부분에서 또 좋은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카드네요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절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참게 되는 일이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고요. 그만큼 좀 많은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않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신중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, 여러분들이 좀 참다 보니까 가슴도 답답하고 좀 예민하거나 생각의 정리가 잘 안 될 수는 있겠지만, 그래도 오늘은 위험한 일을 잘 넘어가기 위해서라면 매사에 조금은 조심조심하고 좀 예민할 수는 있어도 신경을 좀 많이 쓰면서 움직이는, 그리고 참을성이 있는 것이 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과한 음주가 좀 여러분들을 오늘 하루는 또 피곤하게 만들 수도 있는 날이기 때문에 뭐 마시는 것, 먹는 것, 그리고 사람 관계에서 뭐 말을 하고 행동을 하는 것들, 여러 가지로 이런 부분에서 좀 참아내고 절제하는 것이 오늘은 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참는 사람에게 좀 복이 있다, 뭐 이런 느낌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참았더니 좋은 일이, 이렇게 태양이 뜨는 일이 여러분들에게 생기더라, 또 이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내가 뭔가 말을 하고 싶은 거나 행동으로 옮기고 싶은 것이 있더라도 오늘은 조금 더 한 번 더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움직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많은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부분은 좀 쉬어가는 하루를 보내시는 분들이 이 오늘 하루는 또 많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뭐 집안일을 한다라든지 집에서 좀 그냥 휴식한다라든지 외출할 계획이 없는 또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을까 싶고, 집에 있는데 뭐 나를 불러내는 연락들이 좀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좀 귀찮아가지고 뭐 괜시리 핑계를 대면서 뭐 오늘 일이 있다, 못 나간다, 뭐 이런 소리도 하면서 좀 여러분들이 쉬어가는 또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일요일에도 좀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 같은 좀 주말에 일요일에 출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인관계적으로는 그렇게 무리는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일적인 부분에서 좀 많은 피로함을 느낄 수도 있다. 좀 머리로 생각을 해서 풀어야 되는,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일이 오늘은 좀 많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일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좀 스트레스를 받는 일도 좀 따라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대인관계, 손님 뭐 이런 사람들과의 마찰이 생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일을 잘하고 싶은데 계속적으로 오늘 뭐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거를 두 번, 세 번 하게 되는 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에 조금은 침착하게 움직이시면 일 처리에서도 좀 완벽한 하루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.